음? 음?
뭐야?
어우, 어우, 야, 찐, 찐뻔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찐뻔이.
위즈님, 음, 레킹 되십니까, 혹시?
저요?
형, 형들.
아, 레킹, 아, 레킹 승률이 많이 안 좋긴 하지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요즘 신메타, 이릿. 적진 사백 등 떨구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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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뭘까요?
자, 자, 잘하는 거야. 아, 힐러 해야 돼.
잘하는 거 해요.
힐러 해야, 힐러 해야 돼, 힐러 해야 돼.
힐, 힐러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네네. 아, 메르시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 각? <laughs> 유튜브 각? 오케이. 어우야, 이거 긴장되네? 에이, 너무 오랜만인데, 이거.
어, 백삼십 등 뭐야? <laughs> 아, 개열반디?
아니야, 적팀도 마스터 있어. 이겨요, 우리가.
아, 좀 무서운데, 이거, 이 판? 너무 무서운데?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던 대로만 하면 돼요. 긴장하면 안 돼요. 긴장하면 저 하던 대로만 하세요. 위도 있어요? 자리야 있어요? 맥크리 있어요? 라인 있어요? 루슈 있어요? 오, 아나 있어요?
나이스. 댓글이 있네. 와우.
이... 야, 자리야 피인인데?
어! 어! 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아!
어, 한 번이란 없어. 와, 뭐야?
뭘, 뭐, 뭐야?
다 딴다. 혼자 다 딴다. 혼자 다 딴다.
아, 나 뭐야, 나 왜 이렇게.
아, 뭐야. 혼자 할 거면 데스매치 가세요. 뭐 하는 거야? 오우야.
<laughs> 됐어, 배치가 아니야. 솜브라 나왔어요, 레킹님.
어, 개짜야겠는데?
우리 위도 형만 피한다.
솜브라 찾았어.
살려볼래요?
우리 위도 형, 우리 위도 형, 우리 위도 케어.
얘네, 얘네 탱조합 보소.
아이고.
탱조합 깨졌는데?
와. 우리 아나 없어요?
어?
아,
아, 시.
솜브라 컷. 와우, 나이스. 음, good. 아나 다이브. 아나 다이브.
호그 어쩜, 호그 어쩜.
아나컷, 아나컷!
호그 비빔. 호그 피반, 호그 힐 빠짐, 호그 힐 빠짐, 호그 피반.
야, 잠깐만! 이거 힘을.
킹만 해. 이거 두 칸 주고 비비자. 기다려봐.
나 파이브 드라이브 있는데. 두 칸 주고?
야, 우리 레킹도 있어.
가자, 가자. 지금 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드라이브 다, 아! 메시카. 호그 피.
베스트.
하나 나이스, 버스 달달.
위도 컷, 위도 컷.
호그 피.
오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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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피.
호그 반피. 오리사.
아, 파이브 드라이브 없어.
호그 필, 호그 필.
나이스.
Oh my god. What the fuck.
아, 뭔가, 뭔가 또, 뭔가 떨리는데, 이거?
아나 잡아볼래요?
나이스.
아나, 아나 맞게, 아나 맞게, 아나 맞게.
죄송한데 전 지금 못 가요.
위도 피일이거든?
못 찍겠는데?
야, 이거 힐 pack!
내가 잡아줄게! 아.
아, 지랄.
어, 월액이야, 월액이야,
까비. 어, 월액이야,
살릴 수 있어?
월액이야, 월액이야, 월액이야.
월액이야, 월액, 월액, 월액.
살려줘.
야, 뚝잘아니야, 뚝잘안.
어어어어.
거기서 살리면 안 돼. 아니,
어?
어, 그거를.
같이 내려가지, 이거.
어, 마스터 티내지 마.
아, 쏘리, 쏘리.
어?
아, 아, 쏘리.
호컷.
태 가능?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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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이거 천천히 해, 천천히.
어, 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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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메시컷! 어, 이건 아니야. Oh my god.
컷. 레킹도 컷.
What the fuck?
어, 하나만. 넷.
음, 좋은 생각 있어요. 메르시를 넣읍시다, 그냥. 빼요. 메르시 들어가.
그냥 자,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굳이 막 뭐 시키지 마, 이거. 졸라서 뭐 시키면 항상 시킬 때마다 지더라.
아, 그건 인정.
그냥 자기, 자기 잘하는 거 픽해요, 잘하는 거.
어, 미호님 혹시 탱 유저세요?
있긴 하고요.
솜브라 존나 부대기일 것 같은데. 아까도 내가 끊어줬는데, 일부러.
템포 빠르게 잡아보죠.
한번 끌게요.
풀어봐, 풀어봐.
반벽해, 반벽해.
왜? 어때서? 내가 왜?
호그필.
어, 잠깐만, 잠깐만. 방벽 이 초, 방벽 이 초.
야, 뒤에, 뒤에 손, 뒤에 손, 잘.
호그필, 야, 오사필, 오사필, 오사컷.
어디서 피? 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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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위도 컷. 나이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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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뒤에 뭐 돈 것 같아.
하나 나왔다.
팔아놨어요.
아, 한조.
아, 한전에. 어, 방벽딜 세겠다, 저기도.
와.
메칸이다, 메칸. 방벽딜 오지게 하려 한다.
아, 방벽도 우리가 더 세. 쟤넨 메르시고, 우린 야타라고.
야, 방벽 안 간다.
방벽 좀만 앞에 깔아볼래요? 방벽 좀만 앞에 깔아볼래?
오자 완필.
어, 씨. 아, 자가지고 못 끌었다.
오른쪽에 맥크리 한, 한조하고, 그 메르시.
어디까지 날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맥메시.
어?
아, 호그 필.
아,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매, 오른쪽 매.
오른쪽 맥크리 혼자. 한조 컷.
어쩌 맥크리 혼자? 안돼, 호그야. 안돼, 호그야. 안돼, 호그야. 어, nice.
나이스, 미호님.
Nice, nice, 나. 어, 나노가 조금 미숙해.
아, 어, 오. 나이스.
나 궁 온이거든?
일단 화면 세 붙어봐, 화면. 화면 세 붙어봐, 화면 세.
화물셋, 화물셋, 화물셋! 화물셋! 두 명이에요! 불편해요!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자, 뭐라 하지 마, 뭐 어때?
좀 앞에, 앞에 깔아볼래요? 오이사님?
맥크리 필.
방벽 좀 하고. 됐다, 이제 끌어요, 끌어요.
한조, 한쪽 끌어봐, 한쪽 끌어봐, 한쪽 끌어봐. 아, 아, 틀렸다.
와, 씨발.
아, 호그 필.
오다필, 오다컷.
잠시만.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잠시만. 누구, 누가 전화해, 지금 이 시간에. 끌어요.
한쪽 개피.
안 아컷, 안 아컷, 안 아컷.
또 나이스.
호그 피일인데, 호그 피일인데, 호그 피일인데, 호그 피일인데.
호피 확인.
끌을게요. 어디로, 어디든 끌었어.
아이고, 죽었다.
야, 메시필.
한쪽 필.
아, 그냥 우리도 궁 다 쓰지.
벤츠 밀었다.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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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고, 존슨들 밀었다고.
네.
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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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컷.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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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야, 맥클필.
어, 뭐야, 호그. 아, 안 끌리냐, 왜? 호그컷에.
맥클필이야, 맥클필.
맥크리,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우!
이번에, 이거, 두 번째 방벽부터 쓰자, 그거.
잠시만요. 아, 전화 끊겼네.
뭐야, 오리사 궁.
석양.
두 번째 방법부터요.
양.
나 올라갈게, 잠깐만. 힐만 치고.
한번 끌어볼 수 있나? 아니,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좋았다.
가자, 존슨들.
그래, 없네, 저기.
밀어!
저기 갑니다, 갑니다.
밀어! 뭐야, 지금. 밀어! 올사피, 올사피, 올사카, 올사카. 어, 뭐야!
그랩 조심, 그랩
왼쪽에 한쪽 소리
아, 씨!
조심, 그랩 조심.
나오는데? 잘못 들었나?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밀면 가능한데? 빨리 밀면 가능한데? 빨리 밀면 가능? 싹 가능? 싹 가능? 어, 레킹 몰았다. 메이 왔다.
야, 밀렸어!
어? 뭐, what?
이게 왜 밀려?
에이필.
거점 밟아봐, 그냥. 거점 밟아봐.
에이, 십 분 빠진 거, 오른쪽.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그냥.
이겨, 이겨, 이긴다고, 이긴다고.
오이상, 아, 그, 저거.
야, 저, 야, 레킹필, 레킹필, 레킹필.
이긴다고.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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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나이스. 어.
뭐 하면 편하죠?
음, 음.
맞죠? 같은데. 삼삼인가?
우리가 먼저.
삼삼인 것 같아. 홈트는 백 하나.
Oh my god. 한조 있어, 한조 있어, 한조 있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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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니야.
메칸, 메칸.
한번 끌어볼게요.
한번 녹여보자.
갑니다.
아, 까비. 방벽 깨졌어, 얘네.
자리야, 왼쪽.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리야 피반.
하나 피.
한번 끌어볼게요.
저 끌어볼래요, 매트리스?
어, 잡았다.
맥클 컷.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방벽 깨진다.
라인 반피.
끌어볼래요, 끌어볼래요?
아, 뭐야. 에바야. 아, 한조
나필,
한조 필.
피일인데.
나필.
한조 리얼로다가 딱일.
일 받았어, 일 받았어, 일 받았어.
삼, 이, 일. 아우, 진짜.
이거 라인 없는 쪽으로 끌어야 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자리야, 오른쪽 돈다.
아, 나 자요.
앞에 정면 끌 수 있나, 지금?
야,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일 좀, 일 좀, 일 좀, 일 좀. 아. 야, 오른쪽 돈다니까, 이거.
아이고, 잔다 말했네.
오른쪽 돈다니까.
누군가가 봐줄 줄 알았는데.
이거, 이거 우리, 이거 우리 맥크리가 오른쪽.
이거 라자 하자.
이번에 한번 궁으로 갈게. 아, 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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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조궁. Oh my
아, 잠깐만.
빼, 빼.
오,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번 턴 빼고 한번 끌면서 궁 쓸 거야. 끌 때 말해.
오케이, 끌게요.
끌어봐, 끌어봐, 한번 끌어봐, 끌어봐. 다 끌어도 돼. 다 끌어도 돼.
자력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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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력켜. 자력켜, 자력켜.
예, 간다, get it, let's get it, 짜파 get it!
오른 왼쪽에 자리야 잘랐네.
자리 잡았어요.
한조필. 와, 아나 heal 주는 거 봐라. 역겹네.
어, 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나 도와줘.
네?
이제 망치만 조심하면 돼요, 망치.
나이스.
그,
육십 초, 육십 초, 육십 초, 육십 초, 육십 초.
라인, 라인 못 다가오게 그냥 방 녹여버려.
해요.
녹여, 녹여.
아, 방벽 녹이는 중, 방벽 녹이는 중.
방 녹여.
살살 녹여, 그냥 아이스크림 마냥.
본인이 그, 기다려요, 그, 그,
야, 궁 또 와. 이거 오리사 끌 준비해. 기다려봐.
자탄 줘요, 자탄 줘, 자탄.
가자, 지금 가.
방치하고 온다.
끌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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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
끌었는데, 방금?
아이고.
아니, 말을 해야지.
아, 아, 죄송해요.
끌래요?
트리컷.
자리야 피반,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아컷.
Nice, nice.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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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표. 나이스.
백님 석양 빨리 채워서 자탄, 자탄 고?
야, 나 궁 또 와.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오리사 끌 준비. 야, 이거 자탄, 자탄 공부하자.
어, 어, 또 오네? 또 오네?
오호.
기다, 기다, 다 자리 안 왔어, 자리 안 왔어. 좀만 살려줘.
공 쳤어, 공 쳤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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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번 턴 빼, 이번 턴 얘네 그냥 오게.
어, 잠시.
야, 이번 턴 우클릭으로 가자.
자리 왔어요.
야, 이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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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걸어, 자탄 걸어.
걸어, 걸어.
다 걸었다, 다 걸었다, 어, 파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나이스.
What the fuck?
맞아요.
예, 그니까. 씹새끼들. 핵유저만 오십 명 신고 넣었는데 그중에 세 명 정지 먹었어.
아, 메이 있네. 여기
메이 왼쪽에.
괜찮아, 괜찮아.
잘못했다, 이거.
아, 잠깐.
여기다 한번 녹여.
우리 방벽 녹는다, 우리 방벽 녹는다.
야, 천천히, 천천히.
방배 채우고 천천히, 방배 채우고, 방배 채우고 천천히.
끌리는 것만 조심해. 끌리는 것만 반벽 들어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주방자방 이제
아, 아, 잠깐만.
갑니다. 정면으로. 어, 잠깐만.
야, 앞에, 앞으로 땀을 보자, 땀을 보자.
앞에 땡겨볼래요? 앞에 땡겨볼래, 이제.
아, 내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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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힐 밴, 힐 밴, 힐 밴, heal ban 많다. 헤드 heal ban 많다. 나 갇혔다.
어차피.
갇혔다, 갇혔다, 갇혔다.
야, 라인아 빼봐, 라인아 뒤로 빼봐.
어, nice 주방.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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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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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아이고.
메이 뭔데, 메이 뭔데.
아컷, 아컷, 아컷.
Heal ban 대박, heal ban 대박, heal ban nice, heal ban nice, heal ban nice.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응, 응, 응.
야, 뒤에 호그, 뒤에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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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그.
나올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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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케어 지렸어. 케어 지렸어. 케어 좋아요.
한쪽 컷.
야, 오른쪽에 또 뭐 있어. 아닌가?
잠깐만, 맥크리. 우리 다. 빠질게 하죠. 저거 없어, 이제. 오른쪽 길 호그 같은데?
야, 오른쪽 오가, 아우, 씨발, 고맙다. 와, 와, 존나 깜짝 놀랐네.
응?
야, 내가 죽겠는데, 이제?
어, 자리가 죽겠는데, 우리?
내가 죽겠는데? 진짜 내가 죽겠는데?
어, 자리야 형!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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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우리 리스폰이 더 빨라.
방벽 깨져요, 나? 방벽 좀 채울게.
빼봐, 빼봐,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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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이거는 우리 이거 자탄 한 조만 먹으면 되니까 천천히 해, 형들.
자탄 속도 실한가?
석양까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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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앞이야, 형!
할 수가 없어.
형, 너무 앞이야!
아치.
다 누웠는데?
자탄 걸러, 걸어봐.
나나나나나!
뭐야, 씨발.
멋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아, 안 돼, 호그kill. 안 돼, 호그kill 로고 못 뛰었어!
나이스. 나 좋았다.
제제.
나이스.
Nice, nice, nice.
바이.
Carry했죠?
이.
캐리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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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적의 매칭 나이스. 어... 내가 안 뜨네?